오늘 방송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, 얘들아. 나 돌아버릴 거. 야, 우리 축구 얘기 그만하자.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이제 그만하자. 아, 정신 나갈 것 같아. 남자분들한테.
일단 우리 조물 누나하고 축구하면 수비는 불안하니까.
나 정신 나갈 것 같아. 그래서 무슨 말이야, 이게.
아이고, 조물님, 이 자매님을 만나 뵙게 된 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그죠? 이 조물님 같은 분을 뵐 수 있는 게 어디 쉬운 일이겠습니까? 그런데 말이죠. 찌찌찌. 어디 쥐새끼 같은 놈들이 아직도 팔로우 구독을 안 하고 있더군요. 조물님 이거 가서 잡으셔야 합니다. 이제 저도 이제 할 테니까 가서 반가워.
아, 정신 나갈 것 같아. <laughs> 얘들아, 제발. 오, 나 명품, 명품 이런 거 처음으로 받아봤어. 스트리머 친구가 사줬어. 가방?